올 가을에는. 김동관. 지난 여름 뜨거운 땡볕, 고추밭 오름길, 장맛비 내리는 장바구니, 동전 한입 같은 삶에서 쉬었다 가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미루고 미루다 못했던 그걸. 그 날이 언제일지, 그곳이 어디일지, 저녁 안개 속 같을지라도 은행잎 예쁘게 물들고 햇살이 아까워지는 날, 하얀 새털구름 물 아래로 흐르는 냇가, 고추 잠자리 떼지어 날고 달빛 머금은 국화 핀 운동장이면 더 좋겠다. 만나고 나누며 쉬어갈 짬 만들어 보면 어떨까. 올 가을에는.